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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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 Look at this, look at this, look at this. Mine. 하이, 족밥 새끼야, 이게 되겠니?
아, 삽이 더 잘 돼.
내가 보여줄게. 어? 지뢰를 해체하는 건 말이야.
손전등으로 안 된다니까? 어려움.
싹! 어?
아, 나봐, 나봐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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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? 아, 오지마, 오지마. 아무 일 없어, 아무 일 없어. 돌아가, 돌아가. 돌아가, 돌아가. 아무 일 없어, 아무 일 없어. 지뢰 해체했을 뿐이야. 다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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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
아,
아, 가, 가, 가. 오지마, 오지마. <laughs> 거기 보여. 가라고. 안 가? 안 가?
<laughs> 왜?
<laughs> 가, 가.
아, 맞어.
아무 일 없어. 가, 가라고.
아, 가요, 가요. 아니, 저 후레쉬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씨, 미친. 뭐하노? 어, 예.
네, 털에 피하는 법. 벽돌. 위에 아이템 있는데?
위에 아이템 있다고?
기다려봐. 내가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혹시 열쇠 있니? 나 오는 길에 열쇠를 두고 왔는데. 핫, 맞다끄. 이런 민폐라니깐. 맞다끄 이런 시체를 내가 챙겨야 하잖니. 첼리님, 키미. <laughs> 맞다끄.
내가 안 본 곳이 여기라니까. 여기 이쪽 방향.
여기서 아마 오른쪽이었던 걸로 알고.
이쪽.
Damn! What is this, man?
What happened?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이 새끼 벽돌로 찍었냐?
따라와봐.
<laughs> 벽돌로 찍었냐?
내가 그러려던 게 그런 게 아니고. <laughs>
자연스럽게 씨발 벽돌 드네. 너가 찍었지.
너 이제 살인 장난감에서 나왔냐?
왠지 알겠지?
오,
<laughs>
오.
가스, 야, 이거. 응?
학!
예, 가스 밸브 잠그고 나오라 했니, 안 했니? <laughs>
몰라요.
막혔네. 아니, 가스가 뭐 이리 빵빵 터져 있냐? <laughs> 예.
<laughs> 어머어머, 깜짝이야.
왜 그러세요?
기차방이다. 너 이 새끼. 일로 와, 일로 와.
오오오, 뭐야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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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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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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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앞이 안 보여.
눈을 떠. <laughs>
아, 씨발, 눈 뜨고 있지, 마.
병 때문에 보이긴 하네. 왜 안 나와? 잘 오다. <laughs> 너도 내가 죽을 걸 예상했구나. <laughs> 체력이 없어갖고. 네가 아까 때렸잖아, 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벌레 있었다니까. 나만 아니면 돼.
쟤한테 한 것 같은데?
Hello, darkness, my old friend.
당첨!
뭐야? 누가 죽은 거야?
크스님 준 것 같은데?
<laughs> 휴, 다행이다.
살아남은 나의 승리네. <laughs>
Hello, my name is Yeo. 그렇군요.
에티오피아.
아, 에티오피아도 뭐 어이없어가지고 lag 걸렸잖아.
먼지가 내 드립을 좋아하네.
<laughs>
웃느라고 멈췄나 보네. <laughs> 어!
아, 지금 뭔지.
들리리, 거기 위험해.
오.
오, 브라켓, 브라켓, 브라켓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디, 어디, 내가 이겨, 내가 이겨, 내가 이겨. 일로와, 이 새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대가리! 내려와, 내려와, 이 새끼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오, 브라켓, 브라켓, 브라켓.
아이고!
패배.
아이고.
저런.
누구?
저런.
아이고.
패배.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 걸.
누구? 이거 고구님 친구 아니야?
아니, 내 친구 목소리 들렸는데?
후군데?
어?
어?
어? <laughs> 야. 무슨 소리 하지 마!
<laughs> 잠깐만, 이거 누구야, 이 시체 그러면. 나 크스지님인 줄 알았는데.
후구야, 후구!
흑우라고.
<laughs> 크스치 아까 기지로 갔는데?
그럼 내 친구는 살아있는 거 아니야?
어디 가셨어?
아까 위치원 한 명 올라갔는데?
그럼 내 친구잖아.
아 씨발 닉네임이 안 보이니까 이거 씨.
<laughs> 난 도망가야지.
저거 아니야, 저거?
저 마스크 줄 수도 있어. 내가 처리하고 올게. 관등성명.
아!
<laughs>
<laughs>
아.
그냥 달려들면 때리고 봐야지.
아, 확실하네.
흑우 친구네. 흑우네 그럼.
<laughs>
야, 흑우가 살짝 소리 냈던 게 그럼 단말마였네.
안 들어가고 뭐해요?
어.
문을 닫았어.
문이 잠겼는데요.
누구야? 열쇠. <laughs> 열쇠. 열쇠.
<laughs> 지나가고 자빠졌.
열쇠 안 맞네. <laughs> 열쇠 안 들어가 이거. 열쇠가 안 맞는다. 문 좀 고쳐놔라.